자, Mnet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2.
네.
38년간 최고의 가창력이라는 찬사를 받아온 무대 위의 여왕 인순이 씨는 과연 실력자와 노래를 하게 될까요? 음치와 노래를 하게 될까요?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꿈,
제발 제발 제발.
꿈을 꾸십시오. 꿈을 이루십시오.
아, 나 눈물 나올라.
절대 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꿈은 꾸는 자에게만 이루어집니다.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혹 때론 누군가가 뜻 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 때도
그 흉터는 아버님께 간 이식 수술을 해드린.
제가 아버지 앞에서 밝게 노래 부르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 그 자리가 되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네, 최선을.
그날을 위해 늘 걱정하던 말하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늘 걱정하던 말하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나, 그래요 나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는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야, 잘할 줄 알았어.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수 없죠.
선생님 하셔야 돼요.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자, 아직 안 끝났어요. 계속 불러야 돼요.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계속 불러야 돼요.
안 끝났어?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
가셔야 됩니다.
아.
네, 음치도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 사랑합니다. 늘 걱정하던 말 하죠.
맞아. 나도 이상해져.
어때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어머 나도 이상해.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자, 화음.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
언젠가 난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아, 나 눈물 나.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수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요.
최후의 1인으로 선택된 3땡땡 보컬의 정체는 음치였습니다. 모두를 속인 대가로 상금 500만 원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 이렇게 예쁜 음치와의 무대를 처음 봤어요.
예. 예.
지금 모든 패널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런 마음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이분 너무 즐겁게 웃고 있는데 눈물이 계속 나는 거예요.
네.
아, 난 계속 울었어요.
이상민 씨도.
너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나와 계시고 아버님 앞에서 정말 순수하고 맑은 이 모습이 아, 난 너무 슬픈, 나 너무 슬펐어. 나 계속 막.
저희 너목보에 출연한 이유가 또 따로 있으십니까?
아까도 보셨다시피 제 배에 상처가 꽤 큰데 아버지가 항상 보실 때마다 되게 속상해하고 가슴 아파하시는데 이런 상처가 있어도 즐거운 무대도 이렇게 설 수 있다는 거를 아버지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아빠 하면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얘기를 좀 편안하게 좀 얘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빠, 또 아빠가 이렇게 제가 또 이런 말을 하면은 또 우실까 봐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2년 전 여름에 저희가 수술을 결정하고선 아버지가 많이 미안해하시고 눈물 흘리시고 그럴 때가 기억이 많이 나는데 저는 사실 그때 아버지에게 이렇게 제 작은 것을 드릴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했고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들인 게 자랑스럽고 아버지 아들로 태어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70세, 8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고 아빠 사랑합니다.
살면서 항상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 너무 해준 게 없어서 정말 가슴이 아픈데 음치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줘서 정말 고맙다. 사랑한다.